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영상에서 완전히 제가 대박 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제가 정정방송, 방송이라기보다는 정정해서 해서 여러분께 사과드리고, 이 부분 관련돼서 이 한 장면, 이 실수한 부분에 관해서 미니, 아닙니다. 미손이다 님에게 정말 사과드려요. 이 위치, 나무 위치를 제가 Y자 나무가 아니다, 이 나무가 그랬는데 Y자 나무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데크, 여기가 지금 어두운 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데크라고 제가 순간적으로 빨리 빨리 만들다가 약간 어둡고 뭐가 막 있길래 여기가 데크 이렇게 딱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데크가 아니고 지금 자세히 보니까 이거 찬양한 날 무슨 여기 영, 무슨 모임이 있거나 행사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여기 의자든 테이블이든 뭐가 있는 것 같고, 아무튼 제가 실수했습니다. Y자 나무 맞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실수드리고 이걸 지적하신 분들도 하신 분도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많은 분들은 이 장면 아시죠? 쉬한 장, 쉬 하는 장면, 저쪽을 쳐다보고 이쪽을 쳐다보고 이렇게 가족이 다 신기한, 정말 이, 평범한 경우라면, 정상적인 경우라거나 또는 정민이를 정말 수색하거나 찾는 경우라면 있을 수가 없는, 누가 봐도 수상한, 정말 이, 이 사람들의 모든 말을 다 뒤엎을 수 있는 정도의 강력한 의문이 드는 장면인데, 그것보다는 오늘 다른 부분은 많은 그 채널에서 이걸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 이 부분 제가 얼마 전에 다뤘는데 그 이후에 린다 개똥님, 아니 죄송합니다. 린다님, 기타 다른 분, 프리스피치 이런 분들이 이걸 다루셨다고요. 쉬, 쉬 타는 부분을 다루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는 오늘 그 부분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잠시만 보시면 신기한 걸 제가 너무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걸 발견했어요, 여러분. 한참 쳐다보고 있죠. 한참 쳐다보다가 보십시오. 이제 어머님 행동을 보십시오. 아, 이걸 확대하겠습니다. 제가. 자, 어머니 아버님이 지금 막 약간 자세도 그렇고 약간 뭐 소위 말하는 세려보는 식으로 뭔가 분위기가 정말 좀 충돌 분위기죠. 근데 어머님 행동을 보세요. 팔을 들었죠, 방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어, 저는 놀랬어요.
어, 이걸 딱 정지를 해야 되는데 잠시만 보겠습니다. 자, 정지하겠습니다. 예, 팔을 제가 어떤 어머님이 저 정도의 대학생 스물두 살, 스물두세 살 저 정도의 어, 자녀한테 어머님이 팔을 들어가지고 그냥 보통 밀거나 야야 이렇게 밀거나 혼내거나 하는데 팔을 번쩍 들어가지고 저렇게 때린 건 아니죠. 근데 팔을 저렇게 드는 자세를 솔직히 저는 미드도 엄청 제가 그 로펌 나오는 미드 엄청 좋아했고 로스쿨 가서도 미드 보면서 법 공부하고 영어 공부를 했거든요. 카투사 가- 가서도 제가 영어 공부할 때 이렇게 영화나 이런 거 굉장히 좋아. 영화를 엄청 좋아했습니다. 제가 영화광. 그래는 특히 전쟁 영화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예전 노래 어떻게 아냐고 하시는데 저 강제구속령 폭탄에 몸을 던진 수류탄에 이런 분들도 제가 잘 알아요. 왜냐하면 전 군인이나 이런 쪽이 아닌데도 또 군대도 미군 부대 갔다 왔어도 아는 이유가 전쟁 영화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전쟁 영화 예전부터. 그래서 제가 아무튼 그 그런 이유로 전쟁에 관한 이렇게 노래라든가 영화라든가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 보시면 즉 많은 영화나 미드나 이런 걸 통해서 드라마는 잘 안 봐요. 근데 미드라든가 이런 추리물, 수사물 특히 이런 걸 보면서 느낀 게 이러한 장면을 처음 봤어요. 어머니가 자녀를 혼낼 때 미국도 그렇고 미국은 유치원 앞에서도 어, Can I kiss you? Can I touch you? 이렇게 물어봐요. 놀랍죠? 저희는 그냥 앉잖아요. 앉고. 근데 미국은 제가 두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유치원에서. Can I touch you? Can I kiss you? 이렇게 놀랬죠. 제 와이프도 그런 거에 놀랬어요. 굉장히. 그리고 유치원이라든가 초등학교 앞에서 그 시카고였는데 아이들 데려올 때 정말로 그 분위기 있죠. 딱 외제차도 굉장히 많고 차들, 차들이 쫙 서 있는데 다 내려가지고 거기서 다 이렇게 서- 모여 있어요. 어머니, 아버님이. 아버님들도 많이 오세요. 그래가지고 정말로 막 그 흔한 모든 국가에서 그럴 것 같은데 아이들 나오면 정말로 좋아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도 굉장히 정말로 열정적으로 가르치시고 그리고 왜 유치원 얘기가 나왔죠? 마지막 얘기 하나 더 하면 아침마다 유치원인데도 미국 국가를 불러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예전에 국기에 대한 맹세 같은 거 있죠. 그걸 해요. 매일 해요. 매일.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미국이? 중국도 아닌데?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그리고 제이외국어 어릴 때 배우면 안 된다고 그러는데 제 아들을 유치원 그 입학할 때 데려갔거든요. 시카고에. 근데 제이외국어 배우지 말라는 말을 진짜 많이 교수들 얘기를 전문가 얘기를 듣고 갔는데 어, 가니까 제이외국어 정말 많이 합니다. 미국 애들도. 놀랍죠. 아무튼 이, 이- 이야기가 빠졌는데 우수시란 이야기고 일단 저 장면이 전 충격적이었고 저 장면에 더하여 이제 그 이후로는 많이 아시죠? 이 장면은. 저는 저 부분을 지금 말씀드리고 싶어요. 팔을 저렇게 드는 거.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 장면은 오늘 다 연결됩니다. 오늘은. 오늘은 뭐냐면 보십시오, 여러분. 영수증 아시죠, 여러분? 안주만 세 개 산 영수증 아시죠, 여러분? 이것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안주만 세 개 샀기 때문에 다른 게 있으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다른 게 추론되면 안 돼요. 그래서 안주 세 개 산 것도 확인이 되고, 그랬는데 뭐 손에 뭔가 들고 있죠. 많은 분들이 또 충격받으셨던 숙취 해소제. 이거 확대한 사, 영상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숙취 해소제가 맞냐 안 맞냐 또 이제 론, 론자분들이 나와요. 근데 자세히 보면 또 애매해요. 애매한 것도 맞아요. 컨디션 저 두 개 종류 아니고 애매합니다, 진짜. 저 확대한 영상도 되게 많아요. 근데 저는 그걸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에요. 오늘의 쟁점은 그게 아니고 저게 숙취 해소제, 해소제 맞다라는 전제하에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렇게 아니지 않느냐라고 영상 올려도 댓글분들이 숙취 해소제 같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댓글에. 논자분들 댓글도 숙취 해소제라고 가정하에 제가 말씀드리는 건 숙취 해소제라고 가정하에 이 영상은 뭐냐면 방금 보셨죠? 저러면 아까 영수증에는 안주만 세 개 샀잖아요. 술도 없고 음료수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안주 세 개 딸랑 세 개 하면 되는데 저거는 그럼 뭔가 저게 숙취해소제가 아니더라도 저게 뭔가 그럼 저거 절도란 얘기인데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거 절도 아닌가요? 그러니까 어떤 댓글분들이 절도 맞는 것 같다라고 또 그렇게 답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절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거는 영수증. 그러면 절도를 하는 사람이 흔한가요, 여러분? 저 지금 전 아까 그 어머니의 팔 드는 행동이 좀 충격이었고 이 절도를 한다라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절도를 할 수 없는 게 제 이해가 안 되는 게 영수증은 딱 세 개 찍혔으니까 영수증, 어, 안주만, 안주만 딱 보고 계산할 때 너 그거 손에 든 거 뭐야 할 거 아니에요? 저걸 어떻게 내밀죠? 어떻게 저걸 공개하죠? 앞 그 점원분한테? 저는 그게 이해가 좀 안 돼요. 그래서 저- 저게 이제 절도라고 또 가정하겠습니다. 절도라고. 왜냐면 계산한 게 없고 영수증에는 안주만 세 개니까. 그러면 절도라는 얘기인데 그 전제하에 또 이상한 거예요. 어머니는 손 들어서 때리려고 하질 않나, 절도하지 않나. 그리고 또 하나 이상한 건 이거 아시죠, 여러분? 이게 왜 충격이냐면 보십시오, 여러분. 잘 보면 사진이 틀려요. 그래서 뒤에 배경, 기타 찍은 사람 여러 가지 쟁점이 있었지만 저는 오늘 그 쟁점이 아니고 오늘 이 쟁점도 왼쪽과 오른쪽이 찍은 사람, 찍은 시간, 찍은 장소, 초 단위로 다, 다 다른지 같은지 다 따, 따져야 되는데 조작이 일단인지 의문이 들어요. 그래서 찍은 게 누구인지 언제 찍었는지. 근데 조작이 아니라는 전제하에 일단 이것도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작이 아니라면 A, B 잘 보시면 여기, 여기 반짝 빛나잖아요. 휴대폰. 정민 휴대폰인지 아닌지 애매한데 절도라는 주장도 우리 잘 알고 있죠. 손에서 주머니에서 꺼냈다. 여기 보시면 많이 틀리죠. 팔 쪽이 여기는 휴대폰이 안 보이고 그냥 오른쪽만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휴대폰이 명백하게 보이고 팔이 휴대폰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휴대폰을 보이기 위해서 이 팔 부분을 누가 조작한 거 아니에요? 영상을? 그래서 저는 일단 이게 조작인지 아닌지가 정말 궁금하고, 왜냐면 팔 부분에서 이렇게 휴대폰 보이게 하려고 딱 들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팔이. 팔이 가려서 안 보여야 되든가 아니면 들어간 부분이 없어야 되는데 팔 부분이 이렇게 들어, 팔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조작인지 좀, 좀 의심이 강하게 들고, 근데 조작 아니라고 전제를 또 하고 얘기를 해야 되니까 조작이 아니라면 그러면 결론은 휴대폰을 이제 핸-, 휴대폰을 들고 있는 거죠. 조작이 아니니까. 그러면 휴대폰을 빼냈, 어, 빼냈다는 증인도 있으니까 우리는 그러면 그 이후로 이렇게 바뀐 거 아니에요. 우리, 우리가 알기로는 여기서 바뀐 거 아니에요. 정민 휴대폰이 어떻게 바뀌었는지가 의문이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뺐다면 이때 가진 거 아니에요. 정민 휴대폰. 그러면 이것도 절도잖아요. 그럼 아까 우리가 봤던 이렇게 대놓고 영수증이 있는, 있고 사람이 눈이 있는데 대놓고 절도했던 그 버릇이란 얘긴데, 그러면 절도가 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여러분? 그 얘기는 굉장히 이게 불량 소년이라기보다는 불량 청년, 성년? 약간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캐릭터다. 그런 생각이 좀 순간적으로 듭니다. 순간적으로 든 게라기보다는 이거 볼 때마다 제가 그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통합해 본 거예요. 그래서 절도를 이렇게 한 거 아닌가. 물론 그 밖의 행위는 충격적인 게 많이 있죠. 근데 오늘 쟁점은 절도라면, 절도라면 이렇게 아들은 절도하는 애고 대학생이 또 가난해서 어려워서 저-, 먹기 위해서 절도도 아니고 엄마도 이렇게 사람을 팔을 들어서 치려고 하는 거. 그러니까 저는 이걸 보면서 진짜 신기한 가족이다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동안 핵심적 부분, 우리가 밀었다, 구조 안 했다, 이런 수, 수사해야 된다, 기소까지 해야 된다, 이런 부분이 더 확실, 확실해지는 겁니다. 이런 걸 근, 근거로. 그 관련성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고 relevance가 있는지 없는지 그것도 애매한데 아무튼 저는 깨끗한 청년은 아니다. 절도를 한다라는 건 좀 충격적이지 않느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제 취지 좀 이해되시겠죠? 추- 그러면 다른 것도 좀 안 좋게 보이고 신빙성이 없고 그 밖에 무수하게 우리 많이 알잖아요. 그리고 뭐 저는 끌어올리려 했어요. 정민이가 돌아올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 부분도 있어요. 정민이가 돌아올 거예요. 어, 이 부분은 정말 충격이고 소름이, 소름이고 그리고 정민 아무튼 거기다가 뭐죠? 어, 정민이가 평소 때 뭐 아시죠 여러분? 뭐 우울증 아니면 기타 뭐 자살을 약간 암시하는 듯한 이것도 전 충격입니다. 이- 그 캐릭터, 인성, 성격 부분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인성 부분이 연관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연- 관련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여러분 감사합니다.